패션은 퍼주면 망하더라고요. 근데 음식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제가 쓰고 싶으면 주고 싶으면 그냥 주면 되더라고요. 그러면 그게 돌아 돌아서 좋은 이미지가 저한테 오더라고요. 어려울 때 뭐 같이 어려우면 되는 거죠. 예. 뭐 제가 좀 마진을 덜 챙기면 되는 거죠.
이자카야 1세대? 물론 뭐 그 전에도 10여 년 전에도 아주 작게 시작한 이자카야들이 있긴 있었어요. 근데 대중적인 인기와 인지도까지 안게 된 그 몇몇 브랜드들이 있어요. 풍월은 비싼 상권, 물 좋은 데 이런 데 몇 군데가 있었고, 뭐 청담동 쪽에도 워낙 비싼 집들이 많았죠. 근데 그 집들이 버티지를 못해요. 버티지를 못하는 게 뭐냐면 가격이 워낙 비싸기도 했고 손님들이 많이 변한 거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흔해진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뭐 워낙 유명한 집이었고요. 가로수에서 원조 1세대.
오늘 아침에 또 예.
아침에 이게 18.5kg면 얼마나 되나요, 사이즈?
18.5km면은 거의 사람만 하다고.
사람?
예, 길이가 사람만 하다고 보셔야 될 거예요.
에이, 사람만 하다가 한번 볼까요?
네.
사람? 어우, 이거 무섭다. <laughs> 진짜 사람만 한 거야?
김유진 씨 키만
<laughs> 진짜 내 키만 하다. 어? 아, 나보다 더 큰 거 같은데 이거까지 올라오면? 오, 이야, 자, 무거워서 안 되겠어요. 일단 씻나요?
예. 빨판에 진흙이 묻어있기 때문에요.
네. 아, 그렇죠.
예, 소금 가지고 이렇게 씻어주는 게 가장 위생적이고 나중에 맛도 더 좋아집니다.
네. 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하나 분리를 하시나요?
바로 삶아진 문어 맛이 가장 좋은데 조금 띄워드릴까요?
그렇죠. 아, 진짜 사장님 보는데 사실 네.
아니, 사장님 보시기 전에 얼른 띄워드릴게요.
나는 이런 셰프들이 정말 좋아요. 어? 센스 있게 알아서 탁 맛있는 거 나오면 바로 맛을 보겠습니다. 막 이러는 셰프들이 너무 좋아. 어느 부위가 제일 맛있어요?
문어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예, 뭐 부위 같은 거는 상관없이요.
응? 지금 그 부위? 이 부위? 응.
다 예.
여기가 제일 맛있나?
아니요, 큰데 떼면 사장님한테 걸리니까.
원래 끝에? 진짜다. 이게 사장님 몰래 먹는 게 진짜 맛있어.
껍질을 벗기면 나오는 이 점이 있잖아요.
예예.
이렇게 이게 문어가 삶아졌다는 증거입니다.
아, 요 점들이요?
예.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첫 번째는 이제 이자카야가 너무 많이 생겼고요. 그리고 옛날 처음에 저희 생길 때만 해도 사다 쓰는 그런 어떤 가공품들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거의 가공품이 90% 정도 되거든요.
그렇게도 사오고.
네, 다 사서 하다 보니까 맛이 일률적이 돼버렸어요.
가지가 기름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예, 채소 중에 하나거든요.
아, 기가 막히죠. 예.
그런데 가지가 금방 물러져요.
네.
그래서 저는 썰 때 도톰하게 썰거든요.
아, 예. 오, 이렇게 돌리면서. 야, 이거 재밌는 팁인데?
근데 이 가지에 있는 성분이요, 이게 그 금속이랑 만나면은 금속을 부식시키는 성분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원래 가지는 좀 좋은 칼로 썰거나 이러면은 많이 안 좋습니다.
네. 아.
그 답은 뭐 간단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제가 어려우니까 딴 사람들도 다 같이 어려운 상황이니까 어려울 때 뭐 같이 어려우면 되는 거죠. 예. 뭐 제가 좀 마진을 덜 챙기면 되는 거죠. 네. 그것밖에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 많이 주죠, 많이 주죠.
필요할 때. <laughs>
저희 필요한 거 있으면은 뭐 일본 쪽에서 리서치를 해주니까, 예.
예. 말해주는. 예.
현재 어떤 음식이 뭐 트렌드가 이렇고, 뭐 어느 지역에 어떤 음식이 맛있고, 뭐 이런 자료 제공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저는 이제 그거를 가지고 이제 한국적인 재료로 일본의 어떤 음식을 조합을 해서, 예, 음식을 내고 있습니다.
간장에다가 살짝 재워놨는데 이제 이것만으로도 충분하죠.
네. 네네. 충분히.
예.
오, 그래요?
예, 그리고 따로 저희가 이제 일본 다시라고 그러죠.
네네. 네네.
다시로 제가 그 소스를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미리 좀 밑간. 아, 이게 그러면 피가 아니고 간을 좀 해놓으신 거군요.
예, 간장입니다.
아, 간장. 네, 예.
요식업이 좀 더 편한 이유는 패션은 퍼주면 망하더라고요. 왜냐면 이거 쓰고 싶은데, 이 단추 쓰고 싶은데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단가가 또 올라가니까 그걸 못 써요. 쓰고 싶어도 못 써요. 근데 음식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제가 쓰고 싶으면 주고 싶으면 그냥 주면 되더라고요. 그러면 그게 돌아 돌아서 좋은 이미지가 저한테 오더라고요. 네. 예를 들어 뭐 음식 푸짐하다, 라든가 아니면 뭐 좋은 재료 쓴다, 아낌없이 쓴다, 이런 좋은 얘기를 들어요. 네네네.
요거 지금 요거는 그냥 손질만 해놓으신 상태.
예, 제가 손질만 해놨어요.
네.
고등어 흔히 볼 수 있는 생선인데요.
네네네.
설탕도 소금과 같이 이제 그 염장이라고 그러죠.
네.
소금으로 하면.
예, 예.
근데 설탕으로 하면 보존력을 높여주고, 그리고 이런 생선 같은 경우는 살을 단단하게 해줘요. 고등어는 살이 풀어지기 쉽잖아요.
오, 그렇죠.
예, 그래서 먼저 설탕을 먼저 입혀줍니다.
아, 설탕을 넣어서.
예.
아니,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 간장이 제일 먼저 들어가야 되는 줄 알잖아요.
아, 간장이 먼저 들어가면요, 간장이 불에 타요.
네. 네. 아,
예, 그래서 맨 마지막에 넣어주는 게.
요식업은 제가 이제 한 8년 정도 해봤는데 잘 모르겠고요. 지금도 배우고 있고요. 배우고 있는데 좋은 먹거리는 좋은 보약이고요. 어떤 삶의 원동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좋은 음식, 맛있는 음식, 뭐 어쩔 땐 재밌는 음식을 뭐 손님들하고 공유하는 게 저의 뭐 낙이고요. 그런 좋은 마인드나 좋은 음식에 대한 관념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질 때 손님 한 분 한 분이 좀 건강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리드하는 업장이 따로 있어요. 이 집에서 시도하고 개발해서 히트치면은 또 쫙 퍼져나오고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나라 외식업의 특징 중에 한 가지예요. 그 중에서도 가장 리드를 해왔던, 요리로서는 리드를 해온 집이었고, 이자카야가 물이 좋다는 얘기는 뭐냐면 전문 직종에 있는 손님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또 손님들끼리도 친해지고 또 미팅도 되고 또 뭐 새로운 비즈니스 아이템도 생기고, 그래서 소위 얘기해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분들 중에 아마 여기 와서 카드 한 번씩 안 긁어본 사람은 없지 않을까? 바이러스 같은 집? 바이러스. 대부분은 손님이 가서 가게의 분위기를 바꿔놓잖아요. 근데 오히려 이 집은 반대인 것 같아요. 손님들이 이 집 분위기에 젖어가요. 바이러스처럼. 근데 그건 사장이 생각하고 있는 철학이 패션을 하고 외식업을 하면서 축적된 고객들을 얄미울 정도로 이렇게 끌어들일 수 있는 흡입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노하우가. 외식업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아, 어떤 게 내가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장사를 시작을 하고 매장을 만들어야 내 손님들도 나와 비슷한 수준으로 이렇게 같이 어울릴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은 좀 고민을 많이 해볼 부분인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